이거 봐봐, 이거 봐봐.
이곳이 바로 잊혀진 땅 트로아다.
어, 진짜.
라면
어이, 거참
어.
얘는 왜 눈을 못 떠?
하루 종일 떠들어댈 건가?
아,
알겠습니다.
다리를 부숴버리면 어떡합니까? 저쪽에 계신 모험가님은
뭐? 누가 다리를, 누가 다리를, 이 다리를?
쫑알쫑알 시끄럽군. 다 같이 죽고 싶어? 어?
어디 갔어? 야.
모두를 구할 수 있는 합리적인 판단을 한 것뿐이다.
아니, 음.
어이, 사제, 뭐라고 쓰여있지?
몰라, 나도.
선택받은 자를 기다리리라.
어? 모피어스, 너 눈 작지만 잘 보이는구나. 여기
서둘러주면
어?
있네, 여기.
재미없을까?
지금 어?
아, 진짜 이거 걷는 거 킹 받, 킹 받는다. 왜 이렇게 킹 받게 걷지? <laughs> 거의 런웨이를 걷고 있어요.
왠지 분위기가 싸한데.
죽을 뻔했잖아!
내가 살려줬잖아.
이렇게 된 이상 계약은 해지다.
아, 진짜? <laughs> 어이가 없네.
그게 무슨...
내가 고작 푼돈 벌자고 여기까지 온 줄 알아?
아니, 목숨을 살려줬더니.
어서 석판을 가져와!
안 되겠군, 이 아저씨. 내가 처치한다.
어, 함부로 건드리면
눈이 안 보이는 컨셉이네.
안 돼! 도망쳐!
도망쳐. 그, 아니, <laughs> 내 캐릭터 신났는데?
함정입니다. 위험해요.
야, 살려줘!
알 줄 알았지. 아, 이거. <laughs> 나 이런 선택이 필요해. 일단 구하고.
난 살고 싶다고!
조심하세요.
이야. 오.
인간의 탐욕이란 끝이 없군요.
알고 보니 끝판대장인가?
제가 해결하겠습니다.
오, 맞아. 응, 날 따라와. 내가 알고 있대. 어, <laughs>
아!
미안하다.
괜, 괜찮으세요?
몰랐다.
여기에요! 찾았어요! 이걸 잡고 올라오세요.
루피우스도 아직 위에 있냐? 나만 떨어졌었네? 아, 빨리 도티를 만나자 가네.
괜찮으세요?
넌 왜 괜찮냐?
아쉽지만 이제 헤어질 시간이네요.
벌써? 나한테 계속 함께 있어달라고 하더니
하지만 괜찮아요. 우리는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.
바로 손절이네. 아주 그냥 나쁜 남자구만. 하지만 넌 어디, 언제 어디서나 당당한 걸음걸이를 잃지 않지.
새로운 운명, 그리고
간다. 잘 가라. 어, 이거 봐봐, 봐. 이거 봐. 흑막 느낌이잖아.
사자의 심장이라.
이거 봐봐, 이거 봐봐.
음,
나 이럴 줄 알았어.
레온하트인가? <laughs> 마침내 움직이기 시작했군.
라이언 하트지.
돌이킬 수 없는 운명의 수레바퀴가.
나 이거 이럴 줄 알았어. 이거 이럴 줄 알았어. 이거 전 알고 있었습니다, 여러분. 교수도 아직 위에 있나?
꽉 잡으세요!
와, 이거, 이거, 이거 맞나요? 너무 흑막이니? 야, 아, 잠깐만.